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인턴 3기로 활동 중인 춤과 노래를 사랑하는 songwriting까지 가능한 만능 엔터테이너 범이라고 합니다.
와우. 저도 인턴 3기로 활동 중인 춤은 아예 못하고 songwriting은 조금 할 수 있는 송망고라고 합니다. <laughs> 반갑습니다.
저희가 각자 본업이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본업이랑 같이 병행하면서 요거를 진행을 한다는 게 조금 쉽지만은 않았었는데, 그래도 이제 꾸준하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제 많은 프로듀서님들이 관심이랑 응원의 말씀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하게 됐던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
그로 인해서 좀 뭔가 얻었다는 성취감? 네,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맞아요. 저도 성취감을 진짜 많이 느껴요. 그러니까 항상 작업실에서만 찍었거든요. 근데 처음으로 칸태움 덕분에 이제 야외 촬영도 해보고 나 이런 거 할 수 있구나 라는 큰 성취감과 만족감 얻었습니다.
맞아요. <clears throat> 요즘 너무 잘 보고 있다. 야, 요즘 열심히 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다. 그래서 항상 응원한다. 라는 이제 등등 그런 말들을 많이 해줘가지고 더 이제 콘텐츠 제작하는 데 있어서 되게 열심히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됐던 것 같아요.
해시태그로 칸태움 이렇게 적어 놓잖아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더라고요. 전화 오신 분도 있어가지고 와, 이런 좋은 게 있다. 설명을 막 해줬죠. 당장 해봐라. 얼른 지금 당장 너무 좋다라고 홍보를 잔뜩 하고 다니고 있고 뭔가 꿀 정보를 이렇게 이렇게 알려준 것 같아서 뿌듯하고
이제 제가 실험적인 영상 효과를 많이 사용해서 더 높은 퀄리티의 영상미를 좀 더 만들어서 이제 많은 프로듀서님들의 눈과 귀를 좀 즐겁게 만들어 드리려고 생각을 하는 게 저의 계획입니다. 네.
열심히 영상 찍고 열심히 편집하고 그리고 약간 댓글 자꾸 제가 <laughs> 달리는데 그거 답글 다는 걸 자꾸 까먹거든요.
네.
이제부터 진짜 잘 달겠습니다. <laughs> 소통해서 소통 망고 되겠습니다.
저는 바로 떠올랐는데 이 영상을 보고 제 눈이 춤추는 법을 배우게 됐습니다. 이 댓글이 있었어요.
와우.
그래서 제가 오, 야, 이거는 야, <laughs> 너무 신선해가지고 보고 제가 감탄했습니다.
진짜 창의적이다. 와, 나도 그런 댓글 달고 싶네.
그래서 너무 재치 있으셔가지고 그래서 앞으로도 그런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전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와.
저도 앞으로 대댓글 이제, 댓글로 이제 소통 많이 할 테니까요.
답글. <laughs>
그런 재밌는 댓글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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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겨주세요.
자처라는 곡을 제가 한 적이 있어요. 한로로님의 자처라는 곡을 했는데 댓글에 저는 송망구님의 팬을 자처합니다 라고 적으신 거예요.
아, 그 노래 너무 좋죠.
보고 와, 진짜 언어유희 대박.
오. <laughs>
언어유희 나도 그 댓글이 아무튼 기억에 남아요. 나도 저런 재치 있는 사람이고 싶다.
저는 망고님이랑 듀엣하면 너무 영광이죠.
너무 영광이죠.
예, 진짜.
너무 좋죠.
근데 뭐가 있을까요?
뭔가 발라드 같은 게 좋겠죠?
예.
무반주니까.
그쵸. 아무래도 듀엣은 발라드가 많으니까.
성시경님의 두 사람 아시나요 혹시?
아, 성시경님 노래 알죠? 저 옛날에 입시 준비할 때도 성시경님 노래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.
그 노래 진짜 좋은데.
아, 알죠.
진짜요?
두 사람 알죠.
두 사람 그거 한번 해볼까요?
때로는 이 길이 멀게만 보여도 서글픈 맘에 눈물이 흘러도 모든 일이 추억이 될 때까지 우리 두 사람 서로의 쉴 곳이 되어주길. 네, 감사합니다.
여러분 망설이지 마세요. 진짜 약간 다른 SNS에 비해서 댓글, 일단 좋아요야 뭐 다 봤는데 댓글이 많이 달려요. 실질적으로 진짜 이 사람들이 날 봐주고 있구나 라는 느낌이 있고 푸시가 있잖아요.
그쵸. 그리고 무엇보다 그렇지.
<laughs> 댓글도 좋고 <laughs> 푸시가 저를 응원해 주시는 게 너무 느껴져서 그게 칸태움만의 매력이잖아요.
<laughs> 예, 맞아요, 맞아요. 그쵸.
안 할 이유가 진짜 없는 것 같아요. 당장 시도하시는 거.
좋습니다. 많은 재능을 가지고 계신 여러분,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재능들 칸태움에 와서 많이 마음껏 펼치시고 그 재능에 대한 보상은 프로듀서님들의 그런 많은 푸시로 예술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더 큰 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빨리 지원하세요. 시간이 돈입니다. 제가 먼저 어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저의 톡톡 튀고 이제 좀 다양한 매력들을 앞으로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. 더 많은 관심 가져주실 거죠? 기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범입니다. <laughs>
저를 응원해주시는 프로듀서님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 저도 범님처럼 저만의 감성과 매력으로 여러분들을 항상 즐겁게 슬픈 노래에서는 같이 울고 기쁜 노래에서는 같이 웃으실 수 있도록 열심히 영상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. 파이팅 하겠습니다.
인턴 화이팅!
3기 파이팅!